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승리를 기대하며 묵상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예배는 성찬 예배로 드려집니다.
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사월 둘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내일 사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십구일 금요일까지 고난주간 특별심야기도회가 저녁 여덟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고난의 길을 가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이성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더불어 사월 십구일 금요일은 온가족 금요기도회로 모입니다. 자녀들과 함께 모여 십자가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는 부활주일 예배로 드려집니다. 부활의 기쁨과 감격을 함께 나누는 예배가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부활절 예배에서는 유아 및 성인 세례식 그리고 입교식이 있습니다. 또한 영아부에서 초등부까지는 아펜젤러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중고등부는 부모님과 함께 본당에서 예배드립니다. 부활주일 새벽 예배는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세미한 교회에서 달라스 지역의 교회들이 함께하는 연합 예배로 드려집니다.
오늘 예배 후 한 시 삼십 분에 임원회가 있습니다. 모든 임원들은 아펜젤러 예배실 앞에 있는 유스룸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인도에서 선교하시는 박상수 선교사님을 모시고 선교 보고와 영부모 만남의 시간을 함께합니다. 사월 이십팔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무디채플에서 열리는 인도 선교 보고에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사월 십삼일에 있을 예정이었던 골프대회가 우천 관계로 오월 십팔일 오후 한 시로 연기되었습니다. 베어크릭 골프코스에서 열리는 선교 후원을 위한 골프대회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도 신임 장로 투표가 다음 주에 있습니다. 장로 후보는 하형규 권사님으로 현재 국내 선교부 부장과 삼십오 속 속교사로 섬기고 계십니다. 등록한 지 일 년 이상 되신 성도님들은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활주일 본당 강단에 놓을 백합화 도네이션을 받습니다. 섬기고자 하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마다가스카르 단기 선교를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히 마쳤습니다. 기도와 재정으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선교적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성도와 되시기 바랍니다.
지역교회와 선교를 후원하고 구제사역에 사용하기 위한 바자회가 오늘 열립니다. 청장년부 구제사역팀에서 주관하는 이번 바자회에는 파인애플과 비트 건강식초 그리고 맛간장을 판매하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교회 차량 운행 및 관리를 도와주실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이천십구 년 중앙여름캠프에서 학생과 교사를 모집합니다. Rejoice in the Lord라는 주제로 열리는 올 여름 캠프는 유월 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일 학기가, 그리고 칠월 팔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이 학기가 진행됩니다. 수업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되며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오후 세 시에서 여섯 시까지 애프터케어도 제공합니다.
세 살에서 육 학년까지의 학생들 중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월 이십칠일과 오월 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 또는 사월 이십팔일과 오월 오일 주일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에 신교육관 로비 유스룸으로 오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여름 캠프에서 섬겨주실 교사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교육의 경험 및 관심이 있으신 분들 중에 아이들을 사랑으로 가르치고 섬겨주실 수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지원서를 다운받으신 후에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되며 지원 마감일은 사월 이십칠일입니다.
기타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한 주간도 복음을 살아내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